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어, 이렇게 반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되게 부끄러운데 <laughs> 어, 저는 홍현진이라고 합니다. 그 출신교당은 용인교당이고 그 집은 제주도입니다. 어, 네, 제가 그 원불교 이렇게 제가 굉장히 늦, 늦게 이렇게 출가를 했는데 어, 원불교 나이는 좀 적습니다. 그 원기 어, 구십사 년에 처음 원불교를 만나가지고 어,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 어, 그 긴 어느 한 사, 삼십 년 넘게 이렇게 살면서 어디 하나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싶다 이런 느낌이 있, 있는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. 사실은 어, 그럴 자신도 별로 없었고 그랬는데 어, 원불교 만나서 아, 이곳에서는 이곳에 이제 뿌리를 좀 내려서 이제는 좀 살아보고 싶다 그런 마음이 원불교 만나서 처음 생겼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이 자리에 오게 됐는데 참 영광스럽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부임이 됐다고 할 때 가락교당에 났더라고요. 그래서 가락이라는 곳을 이렇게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즐거울 낙자더라고요. 그래서 가히 즐거울 만한 땅이다, 좋은 곳이다, 어, 이런 의미를 갖고 있던데, 아, 그래서 정말 즐거웠습니다. 그 어떤 진리가 이렇게 그대로 발현이 될 때 은근한 즐거움이 이렇게 흘러 넘친다고 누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가락이라는 곳은 아, 이런 진리가 진짜 그 어느 곳보다도 이렇게 어, 그대로 발현되는 곳이겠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, 이렇게 좋은 곳에서 이렇게 원불교의 뿌리를 좀 내릴 수 있게 돼서 참 감사드리고, 제가 원불교 나이가 어린 만큼 교도님들께서 많이 가르쳐 주시면 기꺼이 감사히 배우겠습니다. 그리고 어제 오늘 이틀인데 와서 이렇게 김대현 교무님께 참 많은 걸 짧은 시간이었지만 많은 걸 배웠습니다. 그리고 인수인계와 뭐 정성껏 정말 세밀하게 이렇게 배려하면서 가르쳐주신 김대현 교무님께 정말 감사드리고, 선배 교무님들 그리고 교도님께서 일궈내신 이곳에서 누가 되지 아니하게 잘하는 건 별로 없지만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